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즈미 setup을 한 몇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이 setup이란 표현은 스트리트 파이터와 그리고 데드 오어 얼라이브에서는 많이 쓰이는 편인데 철권에서는 좀 잘 안 쓰이더라고요. 이 setup이 무엇이냐, 상대방을 쓰러뜨리고 정확하게 깔리는 이런 패턴들, 내가 무언가를 썼을 때 쓰러진 상대한테 무언가를 썼을 때 깔리는 패턴들, 이런 걸 이제 setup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 셋업 보여드리겠습니다. 컷킥을 맞았을 때 손낙법 해볼게요. 손낙법 하면 안쪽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깔렸죠. 발락법 갑니다. 발락법 하면 바깥쪽 지금 다 깔리고 있죠. 맨 뒤구르기 깔렸죠. 다 깔립니다. 기상킥으로 한번 개겨볼게요. 하단킥, 기상 하단킥, 왜 중단킥, 마지막으로 스프링킥. 스프링킥 많이 하시죠? 다 깔리죠? 그러면은 일어나서 그냥 가드를 당기면 되지 않느냐. 나락이 있습니다. 근데 나락은 바로 쓰는 게 아니에요. 살짝 미세하게 걸어가서 나락을 쓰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깔렸죠? 발락법 해볼게요. 발락법. 짠. 뒤구르기. 뒤구르기. 기상 하단킥 해볼게요. 하단킥 하고 그 다음에 이때다 중단킥, 중단킥, 마지막으로 스프링킥 해볼게요. 깔리죠? 다. 그러면은 이제 기상어퍼도 똑같아요. 기상어퍼도 루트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이고, 무릎 꽝, 바로 발로 찍기 보여드릴게요. 바로 깔리죠? 근데 아까 제가 나락을 쓸 때에는 살짝 걸어가려겠죠? 만약에 지금 스크류를 이렇게, 아이고 잠깐만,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땅, 땅, 땅 이렇게 스크류 시키고 무릎 꽝까지는 바로 쓴 다음에 여기서 자세를 바로 잡는 게 아니에요. 살짝 걸어가요. 살짝 걸어가서 이 정도, 이 정도 이래야 깔려요. 바로 쓰면 안 깔려요. 보여드릴게요. 바로 써볼게요 한번.
바로 쓰면은 절대 안 깔립니다. 이렇게 쓰면 안 깔려요. 아, 녹화가 안 됐어. 죄송합니다. 집중. 아이고, 아, 됐다. 손낙법 피해집니다. 이거 피해지죠 지금? 발락법 해볼게요. 이렇게 바로 쓰시면은 안 깔려요 이게. 이렇게. 그래서 저 나락광을 쓸 때 살짝 걸어가는 거예요. 살짝 미세하게 이 정도로. 그래야지 깔려요. 그러면 무서워서 배째고 누워있는 상황이 나타나요. 이제 배째고 누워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녹화를 좀 다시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딴딴 누워있으면은 이거 하고 동주까지 확정. 배째고 누워있는다. 아, 나 너무 무서워. 이거 하고 찍고 이거까지 확정이에요. 확정이에요 저거. 데미지 어마어마합니다. 자, 필드 셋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벽 셋업 가겠습니다. 벽으로 가자. 아이고, 벽에서 이제 카즈미가 벽광을 시켰을 때요. 이게 깔립니다. 참고로 낙법을 치면은 깔려요. 바로 개기는 것도 안 돼요. 바로 깔리죠. 자, 발락법 벽광까지 돼요. 심지어 죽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파해법은 결국엔 누워있거나 늦게 그냥 일어나거나 이렇게 끝났을 때 늦게 일어나거나 이것밖에 없어요. 그럼 카즈미가 아, 얘 벽광되고 이제 이거 잡기 무서워갖고 누워있겠네? 이렇게 됩니다. 너 이제 누워있을 거지? 무서워서 누워있을 거지? 이렇게 돼요. 거의 죽습니다. 진짜 데미지가 장난 아니죠. 이렇게 간단하게 카즈미 셋업들을 좀 정리를 해서 올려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봬요. 제가 또 여러가지 또 올려볼게요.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좋은 하루 되세요. 빠이빠이. 안녕.